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싹 도깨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 섬에 왔는데 아시죠? 그 전편에서 보셨다시피 뱀을 구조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여기 사마귀하고 메뚜기가 엄청나게 많아요. 제가 그 인천에서, 아, 여기도 인천인데, 동네에서 사마귀를 채집할 때는 몇 시간 동안 고작 두세 마리 잡았어요. 근데 여기는 사마귀가 진짜 한 발짝 건너 한 마리씩 있습니다. 정말 많아요. 와, 여러분, 그럼 여기 섬에서, 신비의 섬, 섬에서 사마귀 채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귀가 이런 풀에 앉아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잘 찾아보면 여기 사마귀가 정말 많습니다. 한 발짝 건너 한 마리씩 있으니까 말하자마자 사마귀 한 마리가 있습니다. 바로 요게 사마귀입니다, 여러분. 바로 가서 채집해보죠. 이야, 엄청 커요. 진짜 사이즈도 저희 동네에서 잡은 것보다 진짜 크기가 어마어마해요, 여러분. 아, 야, 놔, 놔. 크기가 진짜, 아우, 햇빛 엄청 큽니다, 여러분. 야, 자, 여러분, 10분 동안 이렇게 채집해서 몇 마리나 잡히는지 한번 보죠. 예. 야, 또 있어, 또 있어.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긴 말하지 않고 그냥 채집해 볼게요. 야, 이거 몇 마리야? 야, 들어가. 들어가. 빠져나온다, 얘네. 빠져나온다. 야, 도망간다. 계속 해볼게요. 야, 또 있다, 또 있어. 야, 또 있어. 한 발짝 건너 한 마리씩 있어요. 제 밀짚 모자에 지금 앉아있는 거 보이시죠? 또 잡았어요, 또 잡았어. 크다, 커. 야, 엄청 크죠, 여러분. 야, 지금 한 3분 만에 두 마리 잡았습니다. 세 마리인데, 원래 세 마리인데 <laughs> 한 마리 제가 놓쳤어요. <laughs> 야, 진짜 많다, 사마귀. 두 발짝 건너 한 마리씩 있으니까 이거, 아, 두 발짝은 이미 지났고. 예, 사마귀가 진짜 엄청 많아요, 여러분. 야, 이거 이렇게 시골에 오니까 진짜 사마귀가 천국이야, 천국. 여러분, 그거 아시죠? 사마귀 지금 산란철인 거예요. 사마귀 지금 시즌입니다. 또 없나?
야, 이제 없다. 잠깐 거의 5분 10분 만에 잠깐 돌아봤는데 이제 없어요. 제가 못 찾은 거일 수도 있는데 제가 못 찾은 걸 거예요. 원래 이런데 풀숲에 보면은 진짜 엄청나게 많거든요. 여러분들 눈엔 보이세요? 제가 못 찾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야, 두 마리밖에 못 찾겠다. 보시죠. 거대 사마귀 두 마리. 야, 얘네 다 임신했어요. 임신. 여러분, 임신해가지고 이제 곧 있으면 알을 낳은 녀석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다시 여러분, 얘네들을 자연 속으로 다시 돌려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사마귀 채집이었고요. 네, 자, 얘네들 다시 풀어줄게요. 야, 이렇게 큰 사마귀들은 진짜 처음 본다. 네, 다시 자연 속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알을 낳을 애들이 있기 때문에. 자, 잘 살아라 얘들아. 그래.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초간단 짧게 사마귀를 채집해봤는데 정말 많았죠. <laughs> 세 마리 잡았지만 한 마리 놓쳤고 두 마리 다시 풀어줬습니다. 여기 신도가 아니고요. 신도에서 지금 더 들어와갖고 지금 무인도에 왔습니다. 농담하는 거 아니고 지금 무인도 뻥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뻥 아닙니다. 무인도예요. 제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저기 포크레인 보이시나요, 여러분? 저기 있는 포크레인 보이세요? 이거? 포크레인이거든요. 포크레인 있는 데가 신도예요. 지금 바닷가에 물이 빠져가지고 뻘이 됐는데 뻘을 건너가지고 지금 무인도에 왔습니다. 자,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한 바퀴 쑥 둘러보면은 여러분, 여기가 사람이 살 것 같아요? 이런 곳에 사람이 살 것 같아요? 저기도 작은 섬이 있고 여기도 섬이 있는데, 여러분, 여기 앞에 보이는 섬은 무인도인데 저기에 이곳 마을 사람들이 저기 가서 많이 죽었다고 해요. 저기 귀신이 나온대요. 그래서 저 섬은 제가 못 갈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자, 여기 온 이유는 이따만한 꽃게하고 돌게를 잡을 거고 낙지, 소라, 희귀한 생물들을 잡아볼 겁니다. 여러분, 타란스토리 사장님이랑 같이 왔는데 여기 많다고 하셔갖고 왔거든요. 근데 거짓말일 수도 있어요. 예, 직접 잡아봐야 알겠죠? 자, 그럼 여러분 바로 한번 가서 직접 여러 가지 생물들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오는데 체력 다 빠졌습니다. 아, 더워서 이거 모자 벗고 할게요. 야, 이 돌을 들추면은 그 속에 게하고 낙지하고 뭐 별의별 게 다 들어있다고 하거든요. 야, 여기다, 여기 있다, 여기. 제가 여러분 이 돌을 먼저 한번 들춰볼게요. 여기 있는 돌 싸그리 다 들춰볼게요. 뭐가 나오는지 잘 보십시오, 여러분. 제가 돌 들출 테니까 잘 보세요. 자, 야, 이거 뭐지? 굴인가? 이거 굴인가요? 굴하고 게 조그만 거 말고 아무것도 없어요. 자, 다른 거. 야, 짜, 짜, 어. 없네. 아, 여기 있는 거 맞아? 야! 야, 우와, 오. 또 보세요. 뭐가 있어요? 없는데요, 아무것도? 자, 여러분, 이번에 여기 큰 돌 보이시죠? 제가 이거 들춰볼게요. 이거. 으아! 짜! 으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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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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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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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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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 잡았습니다. 잡았어. 야, 크다, 커. 오! 야, 이거 안 나. 야, 장갑 안 꼈으면 제 손가락 잘렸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야, 크다. 계속해서 한번 잡아보자. 야, 어? 새우도 있어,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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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야, <laughs> 잡았습니다, 여러분. 야, 오늘 몇 마리, 한 100마리 이상 잡을 것 같아요, 여러분. 삘 좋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잡아볼게요. 야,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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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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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야, 새우 두 마리. <laughs> 야, 야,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야, 야, 또 있어, 또 있어. 야, 새우 많다, 진짜. 돌 하나 깔 때마다 여러분 두 마리씩 나와요, 새우가. 야, 새우, 새우. <laughs> 야, 거의 1시간 정도 돼가지고 이만큼 잡았습니다. 새우는 진짜 엄청 많고, 게 큰 거 제가 한 마리 잡은 거 있고. 야, 여러분, 기대되네요. 오늘 끝까지 해서 과연 몇 마리나 잡을지 진짜로 기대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한번 잡아보자.
짜짜짜짜짜. 야, 이거 뭐야? 이거 소라 아니야? 소라 아니야, 소라. 야! 짜! 짜! 아! 짜! 어! 우! 하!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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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 짜! 아이고, 허리야. 이제 못 잡겠어. 좀만 쉬었다 할게요, 좀만. 저기 가면 많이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갈까요? 저 위험해서 저 오지 말라 그랬는데 갈까요? 레전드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에? 좋습니다, 여러분. 저기 한번 가볼게요. 갈게요. 진짜 갈게요. 저 갈게요. 일단 여기 한 번만 보고요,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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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다, 개! 야! 크다, 커! 크다! <laughs> 야! 커, 커. 야, 여기 안 들쳤으면은 땅을 치고 후회할 뻔했네. 예. 자, 가볼게요, 저기. 저기 갈게요. 야. 자, 여러분들이 얘기하신 대로 지금 왔어요. 여기 있을 것 같다. 자, 돌 한번 들춰볼게요. 여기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여긴 있겠지, 여기. 야, 이렇게 없냐? 야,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여러분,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 있을 거예요. 이 짱돌. 이 짱돌이 있을 거야. 우와, 우와, 짜, 짜, 오, 우와, 짜, 우와, 짜. 있어도 못 잡아, 있어도. 와, 여러분들 불가사리도 잡았어요. 불가사리. 야, 하하하하. 별가, 아, 별가입니다, 별가. 야, 너 가라. 야, 가. 야, 허리 아프고 지금 이제 못 움직여, 못 움직여. 집에 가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잡은 거 얼마나 했는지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깜짝 놀라 자빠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바로 공개합니다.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게 다 제가 잡은 겁니다. 아, 저희가 아니고 같이 온 타란스토리 분들이랑 같이 잡은 거예요. 엄청 많아요, 진짜. 와, 오늘 진짜 재밌었고 다음번에 여러분 더욱더 재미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사이껴!